이스라엘의 가자 전쟁 재개 강력 규탄한다! 이스라엘이 3월 18일 화요일 새벽 가자 지구를 대대적으로 공습했습니다. 휴전 돌입 이후 단행한 최대 규모의 공격입니다. 3월 1일 애초 시작될 예정이었던 2단계 휴전 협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던 가운데 이스라엘의 이번 공습은 사실상 휴전 협정을 일방적으로 파기한 것입니다.
لقد تجاوزتم كل الحدود، تخطيتم كل القوانين الإنسانية، حتى قانون الغاب لم يعرف هذه الدرجة من الوحشية. لكن لا تظنوا أنكم ستنتصرون على شعب نصفه أطفال ونصفه الآخر أمهات ثكلى. أنتم فقط جبناء تخافون من براءة طفل وترتعدون من قوة امرأة تقف بين الأنقاض حاملة اسم فلسطين. العالم لن ينسى والعالم لن يسكت. ربما تعتقدون أن القوى العسكرية ستحميكم وأن دعم القوى الكبرى سيمنحكم الشرعية، لكن الحقيقة باتت واضحة للجميع. أنتم اليوم الدولة الأكثر مقتا، الدولة التي لا يود أحد أن يرتبط بها إلا من يشبهكم في وحشيتكم. لكننا على يقين بأن العالم الحر لن يبقى صامتا إلى الأبد.
3월 18일 이스라엘이 미국의 승인을 받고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전역에 대규모 공습을 가했습니다. 5시간 만에 250명 넘게 사망했습니다. 대부분 여성, 어린이, 노인입니다. 이스라엘 점령군 철군이라는 지극히 상식적인 요구를 거부했던 건 바로 이스라엘과 미국입니다. 이번 공습 후 백악관은 미국과 이스라엘을 공격하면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죄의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은 팔레스타인에서 지난 77년간 불법 점령과 학살을 저질렀고 가자지구를 거대한 지옥으로 만든 전범국가 이스라엘과 미국입니다.
전쟁이 다시 시작됐다고 해서 투지를 잃어서는 안 됩니다. 학살 전쟁을 지원한 바이든은 정권을 잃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제국주의의 본질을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도 그 잠재력을 우려하기에 이 전쟁이 재개되기 전 미국 팔레스타인 연대운동의 선봉에 섰던 마흐무드 칼릴을 탄압한 것입니다. 아랍 세계의 모순과 대중의 분노는 더 깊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트럼프와 이스라엘은 자신의 목적을 쉽사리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팔레스타인인들의 버팀목이 되고 아랍 대중들이 자신을 억압하는 중동 질서에 반기를 들도록 울림을 주는 국제연대운동을 계속 건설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 일요일 오후 2시 광화문 교보문고 앞으로 모여주십시오.